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2년 어떻습니까? 보내줄 땐 보내주고요. 사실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이 딱 있잖아요. 예, 근데 놓치고 나서는 후회도 어쩔 수가 없죠. 예, 중고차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문의 많이 주시는데 이미 좋은 차는 빨리 팔려버려요. 예, 그리고 아쉬워하시고, 사실 중고차가 이런 똑같은 차가 저는 계속 <laughs> 많았으면 좋겠어요. 왜요? 다 팔아버릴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자동차, 중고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요, 떠나보내기 정말 아쉬운 그런 차량입니다. 수입산 SUV, 자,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를 준비를 했는데요. 요즘 이 차량 가격 정말 좋습니다. 자, 9만 킬로대인데 1,000만 원 후반대 가지고 나와봤고요. 게다가 오늘은 이 블랙 에디션, 자, 이 랜드로버만이 갖고 있는 블랙 에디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프로드의 끝판왕 디스커버리 스포츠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는요, 이제 랜드로버의 중형급 SUV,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진짜 오늘 이 차량 떠내보내신다라고 하시면 정말 아쉬움이 좀 남을 그런 차량인데요. 왜 그러냐면 대부분 이 차량들이 요 금액대 떨어지려고 하면 가격대, 키로수가 무조건 10만이 넘어야 돼요. 예. 오늘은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편안하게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7년 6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93,000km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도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SE 등급입니다. 자, 신차 출고 금액대는 약 6,300여만 원. 사실 뭐 지금 우리가 신차 금액 왜 얘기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감가폭이 얼마나 되었는지 계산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9만 킬로대, 10만 킬로도 되지 않았는데 1,000만 원 후반대 나온 차량이라고 하면 사실 정말 눈여겨볼 만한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에디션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은 차는 많지만 이렇게 블랙 에디션은 또 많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차 정말 예쁘거든요. 자, 외관 한번 룩 보여주세요. 자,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일단 패밀리 SUV로요, 인기가 생각 이상으로 좋습니다. 자, 왜냐면 일단 프리미엄 브랜드 랜드로버의 차량인 건 첫 번째고요. 실내 공간이 정말 잘 빠졌고요. 그리고 디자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중고차는 뭐다? 가격 형성대가 생각보다 이 굉장히 좀 저평가 구간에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랜드로버 라인업이 레인지로버 라인이 있고 디스커버리 라인이 있는데, 약간 디스커버리는 오프로드용으로 좀 가는 느낌이 좀 있고요. 디스커버리 스포츠, 뭐 디스커버리 4, 5 이렇게 보면은 차가 완전 약간 정통 SUV의 느낌이 확 나고, 이제 레인지로버로 가면 이제 이보크, 그다음에 스포츠 보그 올라가는데 요건 약간 프리미엄급 라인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 에디션이 뭐냐면 다른 게 블랙 에디션이 아니고 전면부에는 이렇게 그릴 부분, 안개등 쪽하고 이제 다 검정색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헤드라이트 상태 너무 좋고, 오늘 또 준비한 연식 자체도 또 너무 좋은 연식, 17년식 모델입니다. 예. 17년식에 9만 킬로대인데 1000만 원 후반대라고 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놓치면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에다가 휠도 이렇게 블랙 엣지, 너무 예쁘죠. 예. A pillar, B pillar, 이렇게 C pillar 떨어지는 루프 쪽에도 블랙 느낌으로 쫙 들어가면서 똑같은 차지만 완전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스타일을 확 느끼듯이 자동차도 왜 이런 걸 합니까? 휠에 도색하고 그릴에 도색하고 이런 걸 왜 합니까? 그만큼 외관에 신경을 쓰게 되면 스타일이 좀 확 사는데, 이거를 이 싸제로 한 게 아니라요, 이 순정 랜드로버 브랜드에서 에디션으로 다 장착을 한 거기 때문에 되게 촌티가 난다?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예. 약간 이렇게 튜닝이나 이런 도색을 내가 내 취향대로 하게 되면 약간 좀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그렇지가 않아요. 아예 그냥 이 브랜드에서 출고할 때부터 이렇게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내는 검정색 인테리어입니다. 블랙 인테리어고요. 사운드는 메리디안 사운드. 2열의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차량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 이게 이 차가 왜 좋냐면 내가 자동차 선택할 때 사실 저도 이 랜드로버 블랙 에디션을 제가 지금 현재 직접 운행을 하고 있는데 이 블랙 에디션을 찾으려고 엄청 기다렸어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닌데 엄청 기다렸다라는 의미가 뭐냐면은 가격 차이는 없죠. 가격 차이는 없지만서도 똑같은 차인데 더 이쁜 차를 타고 싶은 게 사실 다 누구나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뒤쪽 리어 쪽으로 오게 되면은요, 이런 이 레터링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감싸는 리어 램프 감싸는 이 디자인 부분도 다 블랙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에 이제 이렇게 공간이야 뭐 워낙 넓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폴딩 다 가능한 모델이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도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이게 뭐냐면 이런 거 좀 꿀팁인데, 이게 기름이 앵꼬 날 경우가 있어요. 근데 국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저도 랜드로버 이게 앵꼬가 탁 나가지고 기름을 넣으려고 하니까 기름통이 안 들어가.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디젤 연료를 해서 여기다가 넣고 앵꼬가 날 때 기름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별거 아닌데 위급 상황에는 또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제 랜드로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1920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17년식 9만 킬로대 이 블랙 에디션을요, 단돈 1920만 원. 물론 지금 1900이라는 돈이 또 비싸지만 차량 값어치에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라고 고지를 드리면서, 자, 이런 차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전화 주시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와, 실내 상태도 너무 깔끔해요. 너무 깔끔하고 이렇게 관리를 정말, 외관도 잘 해놓지만 실내는 더욱더 잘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쪽에는 이렇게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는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 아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포함을 해서 핸들 상태도 너무 좋고요. 크루즈 기능 왼쪽에 이렇게 볼륨 기능, 아래쪽에 이렇게 paddle shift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그 문루프, 개방형 타입은 아니고요. 이렇게 글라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너무 깔끔해요. 예. 차키 두 개 다 있고요. 아, 요거는 진짜, 예. 가져가시는 분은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이렇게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갈 거고요. 후방 카메라, 와, 후방 카메라도 선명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열선 시트 기본 오토 에어컨 다 포함을 하고 있고요. VDC 기능 다 들어가고 또 오프로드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스노우 모드 이렇게 오프로드 다 가능하고 에코 모드 IS 기능, 뭐 버튼 시동 다 들어갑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랜드로버의 이제 디스커버리 스포츠 모델이고 블랙 에디션에 17년에 9만 킬로, 금액은 1920만 원이란 금액으로 아주 합리적고 아주 좋은 금액으로 가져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차량 눈여겨보셨다, 수입 SUV 내가 고민하고 있었다 이러셨던 분들 주저마시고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1920만 원, 1920만 원에 가져가시면 되고요. 차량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좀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